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부산의 딸
부산의 딸 노윤지입니다.
민영입니다. 부산의 딸 민영. 이제 가라 이제.
노윤지입니다. 야, 니 왜 이렇게 꼬매니?
이제 됐다 가자 가라. 아니 꾸민 거 아니고 이제 그냥 살짝 그냥 그랬더만 니 오늘 시상식 가는 거네. 니 오늘 아니 니 요새 좀 아니 니 아니 정말 요즘에 좀 치드만 상 받으려고 오늘 저튜브한테
니 오늘 뭐 부채 춤추나 부채춤. 뭐 진짜 자유의 여신상인가?
어 병, 병, 병 걸렸다.
아니 뭔데 머리랑
야, 니, 그, 그거 춤추는 거 알아? 아름답고 미운 새.
아 뭐. 그거 아니야.
아미.
그거 아니야.
오늘 또 부산까지 왔다고 또 어디서 밥 먹자고 또 아.
부산스러운 거.
아 그냥 간다니까 그냥 아.
가보자.
그래 설마 오늘 또 모닝 타냐?
아 오늘 진짜 재혁이 타고 나갔어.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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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좋았어 난 좋았어 난 좋았어 아차 좋았어
뭐가 좋았어? 뭐가 그렇게 좋았어?
그 모델, 여기 모델 냄새 잘 나네.
아, 또? 아이씨, 뭔 소리야.
아니, 진심으로.
미쳤나, 뭐 모텔 냄새.
네, 진짜 이거 담고 싶다,
아니
나 뭐,
냄새를.
왜냐면
아, 근데 모텔 어떤 냄새 나 안 가봤어.
나도 안 가봤는데 못 듣는데.
니 안 와보네.
쓰레기네.
아, 민영 아니, 모텔 가봤나 보네.
니 저번에 우리 둘이 갔다 이가 술 먹고 니가 니가 저 남자들 너무 그자 이러면서 데리고 갔다 이가 광안리에서 그때 남자 도망친다 이가 그때
아니, 나 안 가봤어. 아, 뭔 소리야. 니 몇 번? 야, 민영. 민영아. 아니, 민영아. 니 몇 번째랑 갔어? 내 아는 사람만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여, 네 번째?
아니 니가 어떤 남자 너무 잘갖고 모텔 갔잖아 그래서 니 거기 거기 실로틴 꺼내면서 너무 하라고 했는데 니가 갑자기 사람 없어진다 했다 이가
다섯 번째? 몰라, 나 안 가봤어.
실론티 실론티 실론티
야 임마 왜 웃는데 야 임마 왜 웃는데 야
야, 야, 초록 매실, 초록 매실.
실론티 아 실론티
야, 왜 이래 좋아하노? 야, 니 왜 이래 좋아하노?
아, 재밌다.
실론티 실론티 네가 그 얘기하고 나니까 너 영어 이름 없지?
어? 아유, 이상한 거
민영이 없지?
어
없어.
하려고 하지.
너 영어 이름 실론티 해라
안
어, 개안네.
실론
어
돼.
실론, 실론티 홍차.
너무 이쁘다
그거 아니야? 어, 너무 예쁜데?
실론 실론티
실론티
실론티.
실론티 실론티 아닌데?
내 놀리는 거지?
아니?
진짜?
진짜 진심인데?
진짜
어 진짜 이쁜데 실론티?
응.
예쁜데?
어.
근데 실론티 많이 마셨나 보네 아.
아니에요, 오빠. 저는 그런 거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그 TV에서 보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갑자기 빵 터졌네.
아니, 윤지는 옛날에 내랑 목욕탕 가잖아. 그럼 갑자기 있잖아.
어
그 일회용 그런 걸 엄청 많이 들고 오는 거야. 어, 아니, 뭐, 자기가 모은다고.
아, 진짜 모함 하지 마라.
내가.
오빠 아니에요.
칫솔도 엄청 꾸린 거 있다 얘가 솔 다 뜯어지는 거 갑자기 아 이거 막 챙겨 오는 거야.
오빠 아니에요.
이거, 아 나 이거 있다 많다 이러면서 니 좀 줄까 이러다 그래갖고요. 어이 임마 그 광희가 매니아네 이러면서 막 이랬지.
오빠 아니에요, 아니에요. 찍지 마세요, 그런 거.
그때 딱 내가 알았지.
쓸데없는 거.
아, 오빠 오빠 진짜 여기 있잖아 이렇게 있으면 사람 한 명 나락 보내는 거 진짜 금방이겠다.
걔한다 걔한다.
얘가 저 주유를 한 번도 안 해봤나 봐.
아, 한 번도 안 해봤어.
어 주유구를 못 찾네. 이 재혁이 전 여친은 잘 찾을 텐데 맞지? 맞아.
휘발유.
야, 휘발유 맞지?
아, 그. 아,
아 진짜 아니 너무 개념 없어 맞지? 아 어떻게 거기서 끼어들어?
짜증난다. 어. 아이씨.
<laughs> 그 손 좀 안 하면 안 돼 그거?
그래, 사람들 오해한다.
어, 근데 이거 되게 이거 되게 정확하다. 이거 진짜 멈추면 안 올라감.
진짜 잘해 저거.
와 진짜 잘한다.
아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어? 진짜 잘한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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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어.
차가 원래 이런 걸 어떡하노?
아니라고, 내 차 그런 거.
응.
새 차거든?
차가 이렇게 돼 있다, 이거.
엄청 옛날 차잖아, 그거는. 우리 엄마 아빠 세대.
이게 옛날 차라고.
아, 아니라고.
음. 어 좋다. 해구 소리 들린다.
아, 여기 물 있다. 뭐 있긴 해.
아.
야, 여기 내려갈 수 있네.
배고픈가?
아우 이름도 마음에 들어. 냉수탕.
계곡에서 발 담그면서 먹을 먹는 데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어?
어, 있다, 있다. 여기 있다. 네.
진짜로?
오 그러네.
엄마야.
우와. 아 역시 우리나라 최고야.
부산 대박이지?
아, 전 너 부산 살아라 그럼. <laughs> 어, 저 뭐야? 어, 너무 예쁜데?
우와. 야, 너무 시원하다.
이야.
야, 이게 무릉도원이지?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거미
하지 마. 아, 창피해.
이게 무릉도원이다.
야, 좋다 이거.
시원하다. 아름답고 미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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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위에 봐, 위에 봐, 위에 봐, 위에 봐. 사람 다, 다 쳐다보고 가잖아 지금 너네. 음.
시원한 데 주이소.
어떻게 또 이런 데를 데리고 왔어. 아, 너무 좋네.
좋지.
좋지? 부산 좋아.
여기가 부산이다.
오리 불고기를 먹자.
그래?
여기는 오리 고기가 유명하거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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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냥 오리라 그러면 안 돼? 오리 한 마리 주시고 이렇게.
오리 오리 오리
왜 그러면 어떻게 하는데?
오리 한 마리.
오리.
오리.
오리 한 마리 이렇게.
오리 오리
어, 오리 한 마리.
오리 한 마리 오리.
오리
이거
도토리묵
오리 오리.
도토리묵하고 오리 하나 하나 주이소.
오리 한 마리 이렇게 안 해요. 오리 한 마리 이래야지.
응.
오리 한 마리.
오리가 오리지. 오리.
그래.
오리가 오리지. 어떻게 그럼 오이.
오리 오리를 오리라 하는.
아, 저희 오리 한 마리랑 아니면은 뭐 오리 반 마리, 양념 반 마리 주세요 이렇게 하거든. 근데 여기는 바로 그냥 오리 한 마리 하고.
그건 기분 안 좋나? 기분 안 좋나 그건 오리 한 마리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그 평상시에는 오리 한 마리 하고요 뭐 이렇게 해야지.
그래. 우리는 어. 그래 그래 해야지.
어,
아, 기분 안 좋은 거야?
예.
어 그러지 이제 뭐 어.
부산에서 그렇게 하면 기분 안 좋은 거지.
어, 기분 안 좋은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오리 한 마리 하고 맥주 하나 먹을까?
맥주 하나 맥주 맥주
어 좋지 좋지.
그래.
그냥 막걸리 뭐야지.
아 여기선 막걸리 알겠네.
막걸리.
그래.
막걸리 먹을까?
막걸리. 막걸리가 아니고 막걸리.
막걸리.
아, 힘들다 진짜.
막걸리 무가 이런다 맞지?
아.
막걸리 막걸리 해라.
막걸리 아니에요.
막걸리 먹을까요?
무슨 강원도 사람도 아니고 막걸리 하나 주이소 그래요.
딱꼭지라.
막걸리? 막걸리 먹을래?
나도 막걸리 이렇게 먹노.
이거 막걸리 하나. 아니 오빠는 맨날 사투리라면서 막 하는데 진짜 이상한 혼자 이북 말투.
딸꾹질 하나. 아 딸꾹질 하나.
연변이다 연변.
어 막걸리.
막걸리.
어, 그 드립 괜찮았어. 딸꾹질 하나.
이거 드립 참 좋네.
딸꾹질 예, 우리 준비하면 안 된다. 어 준비성 하면 된다.
확실히 확실히 니 니가 참 잘한다.
참 잘한다.
그래. 니 좀 밀리긴 하네.
딸꾹질 하나.
아니 나, 나는 내가 이제 좀 한동안 치고 올라왔잖아. 얘 좀 오라고 양보하는 기다.
아, 니 배려심이 참
알았다.
아이고.
많네.
안 때렸스. 탁, 탁.
밖에서 먹는데도 별로 안 더워.
응, 하나도 안 더워.
어.
시원해서 그런가 봐 여기.
시원하다 여기.
어.
그러게.
그래 옆에 물 솔솔 흐르고 맛있겠다.
어우 맛있겠다. 아 죽인다 이거.
맛있나?
먹어봐.
니 회장님 아직 안 드셨는데 먹었는데.
어, 개미!
아,
개미.
진짜 개미 맞나?
야 진짜 개미였어.
진짜 개미.
진짜였어.
진짜 개미.
근데 빵 맞는 줄 알고 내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진짜 개미.
그냥 이래 야그 스탑해갖고 크게 끼어갖고 뛰어봐봐.
아니
내가
진짜 개미.
진짜라니까.
깜짝 놀랐네.
진짜 개미였어.
어? 진짜 개미였나?
이제 애매해서 근데 맞다니까.
진짜 맞나 니?
아 진짜 맞다니까.
아니 요즘에 내한테 그렇게 하더만 진짜 맞나 모르겠네. 아.
음, 오 진하네. 근데 어우 오이맛 난다.
얼마 나요? 안 나는데?
음, 붙어 있어가지고 아까 거.
맛있죠?
음, 맛있다 이거. 정민영 씨, 그 먹을 때 혐오 좀 하지 마세요.
응. 혀?
예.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니?
이거 먹어봐.
자, 그냥 입을 벌리고 입 거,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넣어, 그렇게, 그렇게.
혀가 어떻게 알았어?
어디 혀가 앞으로 쭉 나와. 어?
왜 혀가 나와?
아 진짜? 나 몰랐는데.
오빠 봤나?
난 맨날 봤지.
야 오빠 근데 그니혀 혀 많이 나오는 거 맨날 잘라내더라. 아 정민이 혀 마주했다 이러면서.
아, 혀마중 진짜 이러면서
혀가 나와 나는 진짜로.
고, 고치면 돼. 어.
아니 그냥 항상 옛날부터 혀가 나오더라고. 진짜 어떻게 알았지? 나 깜짝 놀랐네.
콜라 먹고 짠.
짠.
어우 야. 아, 좋다.
보약이다 보약.
아 부산에는 보약 안 먹거든 우리.
어. 어.
우리 이런 거 먹어요.
아, 이런 어.
구황작물하고 뭐 도토리 뭐 뭐 김치, 감자, 마늘 이거 딱 이렇게 먹으면 종합 세트.
아 진짜?
아.
음.
감기 안 걸리나?
어, 감 절대 안 걸리고.
근데 일주일 전에 저한테 카톡 왔거든요. 내 링겔 맞고 있다. 내 지금 링겔 맞는다. 몸이 너무 안 좋아.
수시로 병원 가던데?
내니 약 먹는 거 많이 봤는데.
링겔도 많이 맞던데.
어, 이게 좀 맞지.
근데 뭔데?
일주일에 한 번.
약 처방 많이 받던데.
보약 뭐라 그냥.
어, 이것도 먹고 그것도 하고.
요번에 프랑스 가서도 얼마나 아팠냐?
어,
어?
어, 약 많이 먹던 약
오자마자 오자마자 바로 링게 맞고.
그거 태국 태국 가서도 아프고 말이야.
많이 약 많이 먹던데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때. 어. 없으면 못 살겠던데 니.
근데, 근데 이게 기본은 깔아줘야지 그냥.
에, 에 서울 한번 와라. 서울 한번 와라.
아니 근데 뭐 감자 이런 거 잘 챙긴 뭐라 좀 보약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알아 알아.
그래. 더 잘 챙긴 뭐라.
안 맞아 못하네.
뭐야 뭐야.
어.
거짓말 못 하거든.
아 웃겨.
아, 해마주 안 되니까 이러잖아.
편의점 안 하니까 흘렸다?
어.
없잖아.
고쳐 고쳐 고쳐.
오빠 말해 진짜 혀마주 안 하려고 방금 이렇게 했거든.
그래 고쳐 고쳐.
근데 갑자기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여기.
맛있어?
어. 일단 이름부터 마음에 들어 냉수탕.
음, 맛있지? 니 고추가
고추가
조튜브 고추냐?
아닙니다.
이 고추는 조튜브 고추입니다.
<laughs> 표정 봐.
니 진짜 고추 얘기할 때마다 텐션 올라오나 진짜로.
저 대박.
아니 고추 얘기할 때만 텐션 올라온다. 내가 항상 텐션 올리라 했잖아.
조튜브 고추입니다.
근데 고추 얘기 자지러지네. 자지러지네. 아주 자지러지네. 자지러져. 왕 자지러진다.
그새 또 그걸 또 자 그 드립을 치네 또.
와.
어 색깔 봐.
음.
야.
음.
저기 어떻게 맛없어?
보식.
코리안 디저트. 와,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응.
형이 너무 잘 먹는다. 우리 장거리 할까?
아, 입맛이 갑자기 뚝 떨어지네. 아, 다 먹었다. 그래, 언니 오리고기 좋아하니까 우리 살면서 장거리 하면
그래.
그래.
되겠네.
여기 친구들도 있고.
야, 여기서 알바하면 되겠다.
그래.
좋아하잖아.
내 오리고기 평생 안 먹어도 된다. 진짜. 오늘이 내 인생 마지막 오리고기였다. 그래서 많이 먹었다.
아 이렇게 부삼 좋아하는데.
내 이제 오리고기. 내 사실 오리고기 제일
그래.
그러니까.
싫어한다. 아니 오빠 서울 가서 오리고기 또 찾을 것 같은데요?
그래.
그냥 보내요 짐 싸서.
오빠 바로 보내라, 우리한테. 응.
KTX에 보내 보내요. 우리가 마중 나갈게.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저래?
야, 진짜 오리가 나왔다.
많이 오고 싶은가 보다.
왜 왜 쟤 저래 쟤 저래. 쟤 저래.
와야겠다.
쟤 와야겠다 와야겠다.
어. 야, 니 괜찮나?
내 오리고기 먹고 체한 것 같아. 근데 오리고기 먹으니까 얼굴이 반질반질하 윤기가 싹 돌고.
그래.
아니, 오리 뭐 고기 먹으니까 남자
내 입맛에 안 맞.
그래.
목소리 잘 나오네.
장거리 하자 장거리 하자.
오리고기 내 입맛에 안 맞다. 내 오리고기 별로 안 좋아하네.
아니 아까 볶음밥
볶음밥 눌러붙은 거 짝짝짝 이거 진짜 맛있다 이러던데.
어. 야, 뭐라 하지 않아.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게 더 맛있다.
밑에 이게 맛있다 이러면서. 아니 입맛 없다 입맛 없다. 아까 반마리 막 추가.
어.
진짜 오리고기 다시는 안 먹는다 내가 진짜. 이게 옛날에 우리 계곡 갔었거든. 우리 한 2년 전인가 이렇게. 그때 생각난다.
어. 진짜 우리 그때 그때 뭐 먹었지? 술 먹고. 야 근데 그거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얘기 한 개 해도 되겠나?
어 해봐.
해보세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그때 이제 결혼 전이거든.
어 누구? 나?
어.
아,
우리 결혼 전이거든.
아, 아 유지 결혼 전이야?
아 오빠 얘기하지 마.
아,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니 지금 뭐 운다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운다 운다.
해보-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니 하지 마자 진짜 운다 진짜로.
아, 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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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아니 근데 이제 그 한창 이제 우리끼리 술을 많이 먹고 이제 애들 다 잤어.
어, 음,
그래갖고 재혁 얘, 얘 남편 재혁이랑 내랑 이제 또 술 한잔 하고 있었거든.
재혁이 재혁이.
어.
막 이제 우리 둘 다 취했어 이렇게 취하고 야 한잔 해라 이러면서 막 이래 어 둘이서 어 그냥 막 한잔 해라 이러면서 안 먹고 있는데 많이 먹다가 갑자기 재혁이가 <laughs> 누나 근데 진짜 결혼해야 되나?
둘이서 살아남아서 재혁이랑 민영이랑.
나 혼자가 좋다.
혼자가 좋대. 둘이서 진지한 대화를 한 거야.
나 지금 어 그래갖고 내가 그래 맞다. 그래 아니 좀 네가 좀 미쳐가지고
아니, 아니, 나는 엄청 결혼이 하고 싶었거든? 결혼이 그 당시에 왜 이렇게 하고 싶었는지 몰라. 그래서 한 이틀에 한 번꼴로 민영이한테 전화해서 민영아, 재혁이가 결혼하자 말을 안 한다 이러면서 내가 울고 그랬지.
그래서 막 이랬는데 또 이틀 지나면 재혁이가 누나 결혼해야 되나? 난 지금 좋다 이러고 또 그리고 또 이틀 뒤에 윤지가 민영아 결혼 안 할 건데 결혼 결혼 안 할 건데 내한테 왜 이러는데 씨.
재혁이는 결혼하기 싫다. 결혼까지 안 했. 아, 그게 오해였다. 그렇게까지 안 했어.
그랬다 여튼 그러고 있었다 둘이 근데 갑자기 노, 노현지가 저기 자고 있었거든 갑자기 저기서 이렇게 누워 자다가 갑자기 뭐라는데 <laughs> 니 지금 뭘 했는데 왜 그러면 왜 하는데
아, 아 너무 그래서 그때 갑분싸.
결혼하기 싫다고
그때 자다가 밖에서 그냥 왜 싸우는데? 야야 싸우지 마라.
아, 나 갈래 갈래 내가 먼저 갈게.
제, 제, 재혁이
싸우지 마라.
아, 내 더러운 날에 차 타고 간다. 오빠 모니터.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라. 우리 전부 다 있잖아.
진짜
그때 그때 윤지가 한창 그 결혼이란 단어에 예민할 때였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내한테 전화 와서도 언니야 재혁이가
아니 아 그, 그렇게 안
소파 사러 가는데 그렇게 안 돼. 내랑 결혼도 내랑 결혼도 안 할 거면서.
하지마 아니 나 진짜 뭐만 하면 그랬어 내가 결혼도 안 할 거면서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
근데 저는 이해합니다. 그때 몇 살이었어요?
그때 서른세 살,
재혁이 몇 살?
서른둘.
만난 지 얼마나 됐어?
한 2, 년 3년 됐어.
그러니까 나쁜 새끼네 그거.
왜?
2년 3년 아니었다
나는 맞다.
1, 1년 반 정도, 2년 정도 됐어.
아니 근데 지금 지금이 중요하잖아.
봐봐 1, 가, 바, 갑자기 이러잖아.
지금 잘 살잖아.
1년 반 정도로 하잖아. 내가 다시 모르니까. 아까 근데 아까 3년 이랬다 얘가.
어.
진짜 결혼하고 싶었던 거야.
아니 근데 오빠 자기들만 보면 결혼하고 수 있잖아. 난 그때 서른세 살,
아 근데 나이 그때 몇 살이라 그랬지 방금?
저기
서른셋. 재혁이는 몇 살이지?
서른둘.
어려 어려.
서른둘. 그러니까 이게 얘가 서른셋인데 당연히 압박감이 오지.
나는 진짜 완전 압박이었어.
너 만약에 20대였으면 안 그랬을걸?
전혀. 그리고 저는 이제 재혁이랑 헤어지면은 다시 연애하고 또 또 뭘 하고 또 결혼해야 되고 시간이 시간이.
그래. 어. 근데 오히려 그렇게 압박해서 결혼한 걸 수도 있어.
그래 아니 지금 잘 살잖아.
그거 안 했으면 너 못했을걸?
아니 마지막 거의 협박식으로 했다.
어.
이거 뭐고 이거? 이거 뭐고 이거?
아 뭐야 이거?
괜찮다. 다 괜찮다.
니 때문에 망했다.
다 이루어진다.
니 때문에 내, 내, 니 때문에 내가 어?
다 이루어진다. 다 이루어진다. 네가 네가 다
내,
야
이루어진다.
내가
그래도 그때 그렇게 민영이가 들어줘서 지금 결혼해서 잘 살잖아.
그래.
빨리 너그 사진 한번 찍어라 요 앞에서 하나 둘 셋.
이 고추가 이 고추가
야.
누나 갑시다. 누나.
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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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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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안 할게, 아, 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온다 온다 온다. 아니 어제부터 계속 차 갖고 놀리고 야, 뭐 결혼을 한정한 여자처럼 막 그렇게 몰아가고 막 아니 재혁이도 오빠 결혼 생각이 없으면 결혼 안 했겠지. 제가 막 몰아붙인다고 했겠어요.
누나, 가자.
아니 남자가 결혼할 마음이 있으면은 오빠는 진짜 내랑 만난 지 두 달 만에 야 너 너 저간 짐 다 챙겨서 집에 들어와 이렇게 오빤 그랬어 진짜로.
진짜? 음. 그 갑자기 네가 그렇게 되긴 했었.
어 나 갑자기 짐 다 싸서 집 바로 옮겼다 이거 그래서 왜냐면 안 가면은 헤어질 것 같은 거야 오빠가
어 맞아 맞아.
근데 오빠 그 오빠 짐 싸서 들어오라 해놓고 아니 물론 앉아 집에 안 가.
응? 안 나가, 안 나가더라.
기생충 아니에요?
야 아까 그냥 와서 오리 먹으러 해도 아, 안, 안 올라간다.
야
이가.
오빠 그러니까 한 번 들어오라 했다가 아예 눌러 앉았다.
아니
진짜.
아니 미쳤나 너네
그러니까 뭐든지 너무 빨라도 안 좋더라고.
어. 그러니까 야 그게 함부로 그러면 안 된다니까.
아.
짐 싸서 들어오라 했더만 이제 아예 그냥 눌러
아 진짜
그래, 그게 놀라졌다 지금.
앉았거든.
미쳤나 너네
이제 부산 가라 해도 안 가잖아요, 오빠. 그게 좀
그러니까 아, 이거, 이거 무슨
뭘 진짜야 뭘 진짜야 맞장 맞장구 치지 마라
야, 아니 그, 그, 그딸같이 서울 가는 거.
부산 안 가더라고.
진짜 야.
아, 왜, 아, 왜 그래?
아예 눌러 앉았어. 한 번 들어오라 했다가 한 번 들어오라 했다가 그냥 막 눌러
내, 내,
그만해라. 아, 그만해라.
앉았어.
내, 내 딱 하더만 안 나오네.
아, 그만해라.
누나, 내 결혼해야 되나?
누나 결혼하자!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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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다.
아니야.
느낌 있는 데거든.
야, 이거 뭐야? 팥빙수 대놓고 이렇게 크게 놨네.
여기 진짜 대박.
그냥 여기 대놓고.
안에 진짜 잘 해놨어요.
와,
이런 데 간판 안 달거든.
<laughs> 안 달거든.
이, 이- 어, 이게 그냥 팥빙수거든?
부산에 또 이런 데가 있어.
장난 아니다. 지금 사람 많다.
와,
아따, 뭐, 이거 서울이다, 야, 서울.
지금 스팟이다, 스팟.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놀러 나와서 난리.
좋다. 우와, 어, 완전 느낌 있어.
장난 아니지.
어, 뭐야?
장난 아니지.
절대 서울에서 볼 수 없는.
와, 시원하다, 심지어 여기.
아니, 정아 이게 많이 왔어?
뭔가?
어, 자주 왔었어.
야, 대박이다.
이야, 대박이다. 야, 어떻게 여기서 빙수를 팔아?
완전 도심 한가운데.
우와. 어, 너무 느낌 좋다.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에 온다 여기.
내 팬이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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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미팅, 팬미팅.
누구 보고 알아보셨어요? 민영이 보고 알아보셨어요? 저보고 알아보셨어요?
여기 너무 시원하고 좋네. 여기 앉아야겠다. 오, 아, 이거 엄청 크네. 우와, 이렇게 돼 있냐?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게 찐 팥, 팥인 것 같아. 완전, 어.
팥을 담그는 거 맞지, 진짜.
이게,
어, 근데 실제로 정명 씨 진짜 부산에서 한인기 하시네, 얘.
음, 진짜. 방금 이거 원래 만나면 내가 토킹 한 5분 정도 가량 해주거든?
음. 아, 어떻게 5분 해주세요.
이거 지금 일하는 중이라서 잠깐 일한다고 이렇게 인사하고 댓글로 인사해주세요.
이야, 진짜 그냥 근본 팥빙수다, 근본.
먹어.
진짜.
아니, 뭐부터 먹어봐야지.
빙수부터 먹어야지.
빙수 먼저 먹어야지. 팥을 진- 직접 만드는 거지. 어때? 진짜 팥.
음.
어때?
어, 진짜 맛있다.
다르지?
아, 여기가 바, 바쁜 이유가 있구나, 얘가.
음!
사람도 많아.
팥 너무 맛있다, 야.
야, 아니 연유 없이 어떻게 이렇게 맛이 나?
응.
안에 우유 같은 거 넣었겠지?
아니, 응.
야, 이 팥이 진짜 맛있다, 야. 진짜 팥이다.
이야, 진짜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이거 빙수는 얼마야?
4,000원.
4,000원?
아니, 근데 진짜 그게 필요 없다.
어.
반반쪽 4,000원.
연유가, 연유가 필요가 없다.
음.
야, 팥 너무 맛있지?
음.
아이고야, 남극이다.
어.
짜증난다.
아이고야, 남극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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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실만 하겠다.
아, 이거는 너, 선을
어.
아니, 이거는 솔직히 돈 주라.
넘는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여기 히말라야다.
딩댕동, 딩댕동.
됐지? <laughs> 아이고야, 여기 히말라야다.
야, 내가 언제 이빨 빠진 할머니처럼 이렇게 하노?
아이고, 죽어라. 아이고, 죽어라. 아이고, 죽어라. 됐지? 됐지? 아이고야.
여기가 겨울에는 이걸 팔고 여름에 이걸 파나 보다.
응.
여기 정확한 이름이 뭐야?
남천 할매 팥빙수.
남천, 아니야. 남천동 보성녹차.
아, 보성녹차야?
아 그래?
근데 서울에는 이런 데가 없다? 이렇게 빙수, 진짜 팥빙수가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 서울엔 이런 데가 없어.
그럼 부산 와서 먹어라, 그냥.
아니, 근데 부산 얘기 너무 많이 한다.
부산은 진짜. 언니 진짜 부산 좋아하는 것 같아.
부산 살아라, 어.
나 부산 별로 안 좋아한다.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언니.
아니, 부산 살아라니까?
나 서울 좋아한다. 아니야, 나, 나 서울 좋아한다. 나 부산 안 좋아한다.
아니, 계속 아무 얘기도 안 하는데 자꾸 부산, 부산, 서울에는 이런 데가 없다니까?
그, 그래. 응.
아까 전에도.
아니야. 나 안 좋아한다. 나 서울 좋아한다.
오빠, 오빠 부산 진짜 좋지. 오빠 봐, 여기 진짜 좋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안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난 안 좋아한다.
그러니까 내가 오죽하면 그래 그럼 너 살아라 우리 장거리 하자.
어,
아니야, 난 서울 좋아한다.
근데 살아야겠다, 이 정도면.
그래.
예.
계속 부산을 막 얘기하고.
내 장거리 안 좋아한다. 내, 내 단거리, 내 단거리 좋아한다.
아까 먹으면서 계속 이런 데가 없다고.
나 옆에, 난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돼. 나는, 나 혼자 있는 거 안 좋아한다.
안, 떨- 안 떨어지네.
그러니까, 맞지? 내가 말했다,
어,
절대 안 떨어져.
해가.
어.
난 거머리처럼 딱 붙어 있어.
눌러 앉았다.
야, 니보다 강자다, 내가 볼 때는.
야, 야,
내보다 강자래.
어, 니보다 강자다.
내보다 강자래.
니는 억지로 억지로 뭐 울고 울고 떼지만 얘는 그냥 와 그냥 찰떡같이 붙어 있으려고 하네.
아니야. 내 분리불안이 있다. 안 된다. 아, 그래, 안, 절대 안 떨어진다, 나는. 진짜 안 떨어진다. 칼로 도려내지 않는 이상 절대 안 떨어진다.
어?
빡세긴 하다 오빠.
빡세다 빡세다.
파이팅. 파이팅.
아니 포기했다 이거 그냥.
파이팅. 뭘, 뭘 포기해.
개빡센 거 알았거든. 아 이건 안 되겠다.
그치 눌러 앉았지.
그런 건 아니거든, 맞지? 오빠 나 사랑하지.
응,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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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깔끔하네요.
진짜 좋아한다 부산. 부산 살아야겠다 그냥 진짜.
아니, 나 설빙 좋아한다. 나는,
아니 봐봐 다 먹어놓고 와 맛없대.
아니야, 나 설빙 좋아해.
갑자기?
음, 음, 나 내 입맛에 안 맞아.
아 피곤해.
서울 가고 싶어. 내랑 안 맞아. 기빨린다, 부산.
진짜 잘 어울린다 언니는. 이, 이 보성녹차 여기랑도 진짜 잘 어울린다.
음, 내, 내랑, 내랑.
잘 어울린다. 난 여기 네 집인 줄 알았다 야.
진짜 진짜 언니 집 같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어.
부산 남천동 보성녹차. 어 한번 꼭 오세요. 어 너무 맛있네요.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이고 다 부셔졌네.
응.
아우 정원이 일하던 건물 좀 보나 했더니만은.
없어 없어졌어.
아 진짜 경차만 게 없다니까.
진짜. 경찰 자리만 비어 있어 맞지?
야 그래 경차가 최고야.
나는 경찰을 사야겠다.
커피 한잔 먹고 가자 이제. 아.
촬영 중 촬영 중.
<laughs> 뭔 촬영 중이야? 뭐 연예인이야?
촬영 중이야 끊으니까 어 알겠어.
<laughs> 왜 엄마 이렇게 얘기를 해?
아니요.
어 맞아 촬영 중.
커피 한 잔 갑시다. 예, 가기 전에 건배사 한번 하시죠.
아 조튜브 화이팅!
화이팅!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아니 방,
아니,
내가 제일 먼저 알아보셨대 진짜.
방금 항상 보고 있거든요.
또 또 또 또 또.
방금 사진 찍어드리면서 혼자 포즈를 세 번, 네 번?
너무 이쁘셔가지고.
와, 나 무슨 오징어 굽는 줄 알았다, 혼자서.
많이 봐.
장미호 씨 부산에서 연애 놀이 그만하시고요.
야 진짜 내가 많이 알아.
예, 어, 지금까지 영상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름답고
자꾸 미우새.
진짜 너무 싫다. 진짜 아이는 실물파 실물파. 아 진짜 이거는 아 실제로 봐야 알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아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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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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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나,
아이나 너 진짜 너 실물파.
아이나, 엄마 까까.
진짜 실물파 진짜 귀여워. 아이나 <laughs> 아 이뻐.
근데 너무 고창석 닮았다. 아, 뭐. <laughs> 진짜로.
애한테 뭔
웃을 때 더 닮았어.
실물파 실물파.